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슈는 바로 MZ조폭 이슈입니다. 사진 속 조폭들이 02년생이라고 하는데 전혀 22살처럼은 안 보이죠. 이 22살 MZ조폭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대체 무슨 짓을 했을까요? 조폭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폭력 조직원들의 인별그램 등 SNS 수색을 통해 확보한 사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유흥주점에 3355 모여서 거하게 술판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죠. 이 SNS 사진 아래를 보시면 전국구 별들이라는 설명과 함께 좋아요가 82개나 달렸는데 이 사진에 좋아요를 누른 사람들도 대충 어떤 사람들인지 짐작이 가네요. 화면에 보이는 건 조직원 중에 누군가의 인별그램 스토리에서 올라온 사진입니다. 보시면 남자 여럿이서 웃통을 벗고 문신을 드러내고 있죠. 전국구 깡패가 되려면 인맥이 넓어야 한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인 거라고 합니다. 또 보시면 일반 식당인데도 불구하고 옷을 벗고 춤을 추고 있죠. 참 이런 가게 사장님들은 어떠셨을까 안쓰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심지어 02년생 조폭들이 식당에서 패싸움도 벌였고 정말 전국회니까 경기도권도 있을 거고 충청, 강원, 전라, 경상 다 있겠죠. 근데 경기권하고 충청권하고 시비가 붙어서 술집에서 이렇게 패싸움이 났다고 하는데 서로 맥주병으로 머리를 가격하고 상해까지 입혔다고 합니다. 문제들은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크게 다치는 것도 당연히 안 되겠지만 식당의 집기류까지 훼손을 시켜서 업무방해죄 성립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본인들끼리만 싸우는 게 아니고 또 행인들한테 시비 걸고 폭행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문제가 심각해 보이는데 한 조직은 220억 원 규모의 도박 사이트까지 운영을 했어요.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아동 성착취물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악행은 끊이지 않고 검찰을 조롱까지 했다고 합니다. MZ 조폭들이 뉴스 캡처본을 본인들 단톡방에 올리면서 비속어를 쓰면서 해당 부장검사를 조롱하며 웃고 있죠. 또 자신들의 조직이 박살났다. 어떤 사진 속 멘트에 대해서는 뭐가 박살이 나는 거냐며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결국 이 MZ 조폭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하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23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 010-7977-5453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으로 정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보시면 결국에 MZ조폭들의 66명이 검거가 됐고 그중에 주요 가담자 8명은 구속이 됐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02년생 조폭들은 각종 범죄단체에서도 막내라고 해요. 그러면서 경찰청에서도 MZ 조직폭력배들이 앞으로 연대를 확장해서 전국구로 커난다면 앞으로 더욱 큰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규 MZ 조직의 배후까지 철저히 수사해서 사회 불안을 야기하는 범죄 조직을 해체시키는 등 엄정하게 대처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발 조폭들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고, 문신은 뭐 할 수도 있지만 문신의 의미 자체가 사람들한테 위협을 주려고 하는 거고 동물처럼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협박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뉴스에서 신준호 부장검사님 화내는 모습도 보는데 저 역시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도대체 저 친구들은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반응을 함께 살펴보시면 부장검사님 응원한다. 제발 조폭의 씨를 말려달라. 그리고 평범한 자, 정의로운 자, 약한 자, 권력이 없는 자, 타인을 존중하는 자 등등 정의로운 자가 보호를 받았으면 하는 사회를 만들어달라. 그리고 성실하게 법을 지키며 사는 국민들을 위해서 엄중 처벌해달라. 이런 신준호 검사님들을 응원하는 목소리와 함께 정의로운 사회를 바라는 목소리들이 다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한심하다.